우리PIMCO 분산투자펀드는 전 세계 글로벌 채권에 분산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상품입니다. 우리PIMCO 분산투자펀드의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 가지 채권 자산에 동일 비중으로 분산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PIMCO 분산투자펀드는 글로벌 투자등급 채권, 이머징마켓 채권, 글로벌 하이일드 채권에 동일 비중으로 분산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글로벌 투자등급 채권은 하이일드 채권과 이머징 채권에 비해 변동성이 낮아 안정적인 수익과 국채 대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머징마켓 채권과 하이일드 채권은 변동성이 높지만 상대적으로 높은 금리와 자본 차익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 가지 채권 자산을 적절히 섞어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면 투자 위험은 낮게 통제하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각 채권 자산에 대한 투자 비중은 유연하게 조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적극적인 자산 배분을 통해 급변하는 시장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PIMCO 분산투자펀드는 국가 및 종목 선정 시 적극적인 자산 배분 전략을 활용하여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맞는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장 상황에 따라 미국 외 다양한 글로벌 시장에 투자하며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은 트럼프 이 기 정책과 인플레이션 불확실성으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낮아진 반면 영국은 빠른 물가 하락과 경기 둔화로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여전히 유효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 비중을 축소하고 영국 비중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투자 전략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산 배분 전략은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하지 않더라도 영국이 기준금리 인하를 발표할 경우 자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추가적으로 초과 수익을 위해 달러 외 다른 통화 자산에 소량 투자하고 있지만 주로 미국 달러 표시 채권에 투자하고 있어 환율 변동성에 따른 리스크는 낮은 편입니다. 세 번째, 오십 년 이상 검증된 글로벌 채권 투자 프로세스입니다. 다년간의 자산운용 경험과 펀드 성과로 검증된 채권펀드 운용사인 핌코는 매년 오월 벤 버냉키 전 연준 의장을 비롯해 저명한 인사들이 참석하는 경제포럼에서 다양한 관점의 시장 분석으로 중장기 전망을 수립하고 이를 바탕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우수한 성과를 추구합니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 전 세계 글로벌 채권에 분산 투자하는 우리PIMCO 분산투자펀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우리자산운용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